이호준 선수 데뷔 첫 끝내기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
어, 지금 너무 꿈만 같아가지고 어, 말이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수비 포메이션이 약간 변했잖아요, 타격 직전에.
예.
어떤 생각으로 좀 타격을 했어요?
어, 들어가기 전에 감독님께서 어, 그냥 땡겨서 치라고 한 번에 강하게 땡겨서 치라고 하셔가지고 예, 그 말만 새겨듣고 들어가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최근에 뭐 주축 야수들 부상자가 많이 생기면서 이호준 선수를 포함해서 젊은 야수들에게 기회가 많이 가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준비를 좀 했나요? 그 과정을 듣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저는 또 어리기 때문에 또 패기 있게 하려고 일단 했, 했고 어, 또 그 어린 선수답게 그냥 <laughs> 잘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이호준 선수. 자, 경기 초반에 롯데가 상승세를 이끌 때, 자, 오월 달에 이호준 선수가 상당히 좋은 타격 흐름을 안타도 많이 때려내고 장타도 많이 때려냈어요.
예. 어.
근데 최근 들어서 조금 주춤한데, 또 어떤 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체력적인 거나 아니면 기술적인 거나.
어, 체력적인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어, 직구는 이제 잘 칠 수 있는데 아직 변화구 대처가 조금 미숙한 것 같아가지고 어, 이제 경기를 계속 하면 할수록 이제 직구를 잘 안 던져주셔가지고 네, 변화구를 좀 많이
음, 네.
어.
던져주셔가지고 좀 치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 변화구를 좀 노려서 치면 어떨까요?
어.
어, 어, 냉정한 게 아직 그 정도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변화구 노리고 있는데 노리고 있는 코스에 변화구가 안 오고 직구가 오면 상당히 아쉽죠.
어.
네, 좀 아쉬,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타석을 버릴 줄 알아야 돼요.
음.
예.
예, 변화구 노릴 때는 확실하게 변화구도 노려야. 그 제, 제, 제 생각인데요.
예.
그렇게 되면 이호준 선수가 좋아하는 직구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선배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감보아 선수가 애정을 또 그 자체 티비를 통해서 표현했다고 하고, 예, 일 군에 올라온 이후로 고승민 선수 집에 살고 있다는 정보가 있는데 맞습니까?
아, 예.
음.
어, 지금은 부산에 집을 구해가지고
언제 분리됐습니까, 고승민 선수?
어, 한 달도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오, 그러니까 선배들한테 좀 민폐를 많이 끼쳤네요. <laughs> 이호준 선수.
예. 승민이 형이 많이 잘 챙겨주셔서
네.
예.
또 이런 날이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이호준 선수. 그러면 선배들 중에서 가장, 자, 고승민 선수는 알겠고, 자, 이호준 선수를 많이 챙겨주는 선배가 누가 있을까요?
<laughs> 어, 어.
어, 일단 승엽이 형이랑
나승엽 선수. 예.
네.
준용이 형이랑 어, 어, 민재 형이나 태양이 형 뭐 이렇게 다 잘
최준용 선수. 네.
어, 너무 많은데요?
챙겨주십니다. 항상 잘 다 챙겨주십니다.
예. 예. 그리고 저 입단 당시 때부터 현재 저 엔씨다이노스 이호준 감독과 동명이인이라 화제가 많이 됐고 그래도 덕담을 많이 건넸다고 하는데 최근에 이호준 감독 보고 대화 나눈 적이 있습니까?
아, 예. 어, 최근에는 없습니다.
예. 어떤 덕담을 많이 해주던가요, 그러면?
어,
예전에? 음.
그냥 열심히 하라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 말밖에 안 했어요?
예.
예. 어떤 선수로 성장하고 싶어요?
어, 패기 있고 수비 잘하고 어, 공격도 이제 잘하는, 그리고 또 팬분들이 또 이렇게 좋아하게끔 야구하고 싶습니다.
음.
저 선배들한테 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뭐 굳이 꼽자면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이 자리를 빌려서 해주십시오.
예. 어, 최근에 준용이 형도 그렇고 어, 승민이 형, 아 근데 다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예, 준용이 형, 승민이 형, 승엽이 형, 태양이 형, 민재 형 많이 보고 배웁니다.
네. 아, 다 하셔도 돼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엔 그 선배들한테 어떻게 하면 인터뷰를 좀 잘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제, 죄송합니다.
예.
아니에요.
<laughs>
저 정말 이호준 선수 오늘 인터뷰가 너무 인간적이고 아, 저는 너무 좋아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인터뷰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기를, 좋은 성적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롯데자이언츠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진짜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진짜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축하합니다. 이호준 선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